안녕하세요. AI 반도체 스타트업 리벨리온과 퓨리오사에이아이의 IPO 전략과 그에 따른 투자 기회를 심층 분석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두 기업은 이천이십오 년 유니콘 기업으로 등극하며 이미 그 가치를 입증했지만 상반된 전략으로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보는 단순한 기업 공개를 넘어 한국 AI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가늠하는 중요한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특히 AI 시대 핵심 인프라인 AI 반도체 분야에서 국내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위치를 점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투자 기회가 창출될 수 있을지 심도 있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먼저 두 기업의 상반된 성장 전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리벨리온은 대기업 투자를 적극적으로 유치하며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는 막대한 자본과 인프라가 필요한 AI 반도체 산업의 특성을 고려할 때 매우 현실적이고 효율적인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벤처 캐피털 투자를 중심으로 자율성과 독립적인 기술 개발에 무게를 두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독자적인 기술 혁신을 통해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이 상반된 전략은 IPO 이후 기업의 성장 방향과 가치 평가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며, 투자자들에게는 각 기업의 특성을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것입니다. 리벨리온은 현재 삼성증권을 대표 주관사, 한국투자증권을 공동 주관사로 선정하며 IPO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아이피오를 목표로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시장에서는 이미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상 기업 가치는 이조에서 삼조 원 사이로 평가되고 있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사조 원 이상까지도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업의 기술력만을 평가한 것이 아니라 리벨리온이 케이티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에 AI 반도체 아톰을 성공적으로 공급했으며 나아가 삼성전자로부터 최첨단 에이치비엠삼십일을 공급받아 차세대 AI 반도체 리벨을 개발 중이라는 사실에서 비롯된 기대감입니다. 이러한 대기업과의 강력한 협력 관계는 리벨리온이 단순한 칩 설계 기업을 넘어 실제 양산 및 공급망에서의 경쟁력을 확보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삼성전자와의 파트너십은 리벨리온이 최신 메모리 기술을 AI 반도체 설계에 즉각적으로 반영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를 점하게 하며 이는 글로벌 경쟁에서 중요한 우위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대기업과의 긴밀한 협력은 초기 시장 진입 장벽을 효과적으로 낮추고 대규모 자본 투입 없이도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는 리벨리온만의 독특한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티 클라우드와의 협력을 통해 실제 데이터 센터 환경에서의 성능 검증과 레퍼런스를 확보했다는 점은 향후 더 많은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로의 확장을 위한 강력한 기반이 됩니다. 이는 리벨리온이 기술 개발 단계에서부터 시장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고 실제 수요처와 긴밀하게 협력하여 제품을 개발하는 시장 중심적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기업 가치를 삼조에서 사조 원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현재 메타와의 엠 앤 에이 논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IPO 일정이 다소 지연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기술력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왔다는 방증입니다. 엠 앤 에이 논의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독보적인 기술력과 시장 잠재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자체 AI 추론 가속기 레니게이드를 엘지의 거대 언어 모델 엑사원에 성공적으로 공급하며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레니게이드의 성능은 특정 AI workload에 최적화되어 있어 범용적인 AI 반도체와는 다른 독자적인 시장을 개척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AI 모델의 종류와 복잡성이 다양해짐에 따라 범용 칩으로는 한계가 있는 특정 AI 연산에 특화된 반도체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이러한 niche market을 선점하며 강력한 기술 해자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VC 투자를 통한 자율성 확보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보다 유연하고 빠르게 기술 개발 방향을 전환하며 시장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이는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기술 혁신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결과적으로 메타와 같은 글로벌 기업의 관심을 끌게 된 원동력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엘지 엑사원과의 협력은 국내 최고 수준의 거대 언어 모델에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칩이 적용되었다는 점에서 기술 검증과 함께 AI 서비스 생태계 내에서의 확고한 입지를 다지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독립적인 기술 개발과 특정 workload 최적화를 통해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이는 IPO 또는 엠 앤 에이라는 두 가지 시나리오 모두에서 기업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기업의 아이피오가 현실화될 경우 어떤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바로 지분 투자에 참여한 주요 주주들입니다. 그들의 지분율과 함께 예상되는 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들 투자사들은 기업의 초기 단계부터 성장 가능성에 베팅하며 자금을 지원해왔고 이제 그 결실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먼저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주요 주주들입니다. 현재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가 이 대 주주로서 가장 큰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체적인 지분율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 대 주주라는 점에서 그들의 투자 횟수 규모는 상당할 것입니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AI 반도체 분야의 초기 유망 기업을 발굴하는 데 탁월한 안목을 보여왔으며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는 그들의 성공적인 포트폴리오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산업은행과 네이버 등도 상당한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 IPO 성공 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산업은행의 투자는 국가 차원의 AI 반도체 육성 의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며, 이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기술력이 국가 핵심 산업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정부의 판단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네이버의 투자는 AI 서비스 생태계 구축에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기술을 활용하려는 전략적 포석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네이버의 경우 자체 AI 모델 개발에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추론 가속기를 적용함으로써 시너지를 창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히 지분 가치 상승을 넘어선 사업적 협력의 확대로 이어질 수 있으며, 퓨리오사 AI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초기 고객을 확보하는 동시에 기술 검증의 기회를 얻는다는 점에서 윈윈 전략이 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벤처 캐피털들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투자하여 성장을 지원했으며 이들 역시 아이피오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벨리온의 주요 주주들로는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카카오벤처스, 지유투자, 미래에셋벤처투자, 아이엠엠인베스트먼트, 신한벤처투자, 케이비인베스트먼트 등이 있습니다. 이들 벤처 캐피털들은 리벨리온의 초기 성장을 함께하며 리스크를 분담해 왔습니다. IPO 성공 시 이들은 막대한 투자 수익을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벨리온 창업팀은 합병 후 지분 삼십 퍼센트 내외를 보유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안정적인 경영권 유지와 더불어 창업가들의 성과 보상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특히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는 초기 단계부터 리벨리온의 성장 가능성을 보고 선제적으로 투자한 선구적인 브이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투자는 단순히 자금을 넘어 멘토링과 네트워크 제공 등 리벨리온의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카카오벤처스는 카카오 생태계와의 연계 가능성을 염두에 둔 전략적 투자로 보이며 향후 카카오의 다양한 에이아이 서비스에 리벨리온의 칩이 활용될 여지도 있습니다. 미래에셋벤처투자와 아이엠엠인베스트먼트는 폭넓은 포트폴리오를 통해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의 성장 가능성에 베팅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신한벤처투자와 케이비인베스트먼트와 같은 금융그룹 계열 브이씨들의 참여는 리벨리온의 사업 모델과 재무 건전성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관 투자자들이 리벨리온의 성장에 동참함으로써 아이피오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최신 증권사 리포트와 기사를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신규 벤처 투자 금액은 약 십삼조 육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반도체와 같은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한 투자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검증된 성장 기업에 대한 후기 투자가 선호되는 경향이 짙어지고 있으며 이는 리벨리온과 퓨리오사 에이아이처럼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한 스타트업들이 아이피오를 통해 대규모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트렌드는 에이아이 기술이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이 커지면서 에이아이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에 대한 시장의 높은 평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단순히 아이디어 단계의 기업보다는 실제 제품이나 서비스를 출시하고 시장에서 어느 정도 검증을 마친 기업에 대한 투자가 더욱 집중되는 양상입니다. 이제 저의 독창적인 주장과 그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리벨리온의 경우 대기업과의 협력 전략이 단순한 자금 조달을 넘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진입 장벽을 혁신적으로 낮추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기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은 엔비디아와 같은 소수 기업이 압도적인 지배력을 행사하며 후발 주자들의 시장 진입을 어렵게 하는 기술 자본 생산의 견고한 사슬이 존재했습니다. 새로운 에이아이 반도체 칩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연구 개발 비용, 최첨단 파운드리 공정 활용 능력, 그리고 완성된 칩을 대규모로 생산하고 유통할 수 있는 인프라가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진입 장벽은 스타트업에게는 넘기 어려운 거대한 산이었습니다. 그러나 리벨리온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쓰리 공급 및 파운드리 활용, 케이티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공급이라는 대기업과의 파트너십 기반 생태계 구축을 통해 자체적으로 막대한 설비 투자를 감당하지 않고도 핵심 기술 개발과 시장 확대를 동시에 이뤄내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애플이 폭스콘이라는 생산 파트너를 통해 제조 부담을 덜고 디자인과 소프트웨어에 집중하는 것과 유사한 전략적 접근입니다. 애플이 제조 시설 없이도 세계 최고의 하드웨어 기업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리벨리온은 파운드리 및 메모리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반도체 생산의 복잡성과 비용 부담을 최소화하고 자신들의 핵심 역량인 AI 반도체 설계 및 최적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은 AI 반도체 스타트업이 엔비디아와 같은 거대 기업과 경쟁하기 위해 필요한 막대한 자본과 생산, 인프라 부담을 회피하면서도 혁신적인 기술을 시장에 빠르게 내놓을 수 있는 새로운 경로를 제시합니다. 즉, 자본력이 부족한 스타트업이 대기업의 인프라와 자원을 활용하여 fast follower를 넘어 first mover로 도약할 수 있는 새로운 성공 방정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거는 리벨리온이 단기간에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하고 실질적인 대기업 공급 계약을 성사시킨 데 있습니다. 이는 대기업과의 협력이 단순히 재무적 투자를 넘어 기술 검증과 시장 확장의 가속화로 이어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특히 케이티 클라우드에 공급된 아톰 칩의 실제 운영 성과는 리벨리온의 기술이 상용 환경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주며, 이는 향후 다른 대기업과의 협력 모델을 확대하는 데 긍정적인 레퍼런스가 될 것입니다. 반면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메타 엠 앤 에이 논의는 AI 반도체 스타트업의 출구 전략이 IPO 외에도 엠 앤 에이를 통한 글로벌 빅테크 기업의 생태계 편입으로 다변화될 것이라는 저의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과거에는 아이피오가 스타트업의 최종 목표이자 성공의 척도였다면 이제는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이 심화되면서 특정 분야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스타트업을 인수하여 자체적인 AI 생태계를 강화하려는 빅테크 기업들의 움직임이 더욱 활발해질 것입니다. 특히 AI 시대에는 데이터, 알고리즘, 그리고 이를 처리하는 반도체 하드웨어의 삼박자가 모두 중요하며 이 중 어느 하나라도 부족하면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기술력이 메타의 관심을 끈 것은 특정 AI workload에 최적화된 엣지 컴퓨팅 또는 추론 가속기 기술이 미래 AI 서비스의 필수적인 요소가 될 것이라는 방증입니다. 메타는 자사의 거대 AI 모델 구동에 필요한 맞춤형 반도체 솔루션을 내재화함으로써 엔비디아 의존도를 줄이고 자체적인 AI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전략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엔비디아 지피유는 범용성이 뛰어나지만 특정 서비스나 모델에 최적화된 맞춤형 칩은 비용, 효율성 및 성능 면에서 더 큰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같은 전문 AI 반도체 스타트업에게 아이피오만큼이나 매력적인 exit 기회를 제공하며 결과적으로 스타트업 생태계의 다양성을 확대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즉, 스타트업이 반드시 독자 생존해야만 성공이라는 공식을 깨고 글로벌 거대 기업의 품 안에서 더 큰 기술적, 상업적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새로운 성공 경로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근거는 메타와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AI 기술 선점을 위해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고 있으며 자체적인 반도체 개발 역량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글이 AI 칩 스타트업 시미콘을 인수하고 아마존이 자체 개발한 트레이니움 칩을 활용하는 등의 사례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가 AI 칩 아즈텍을 개발하고 애플이 자체 AI 칩을 아이폰에 탑재하는 등 모든 빅테크 기업이 AI 반도체 내재화에 사활을 걸고 있다는 사실은 이러한 엠 앤 에이 트렌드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또한 두 기업의 사례를 통해 특허의 중요성과 상업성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AI 반도체 분야는 기술 집약적인 산업으로 독점적인 기술은 곧 독점적인 시장 경쟁력을 의미합니다. 리벨리온과 퓨리오사AI 모두 핵심 기술에 대한 수많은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러한 특허는 기업 가치 평가의 핵심 요소이자 외부 기업과의 협력 및 엠 앤 에이 협상에서 강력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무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리벨리온의 아톰과 리벨 그리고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레니게이드는 단순한 제품명이 아니라 그 안에 수많은 독점적인 설계 기술과 알고리즘 특허가 녹아 있습니다. 이러한 특허가 없다면 경쟁사들이 쉽게 모방하여 시장에 진입할 수 있고 이는 곧 기업의 수익성 악화로 이어집니다. 특히 AI 반도체 설계는 복잡하고 고도화된 기술을 요구하기 때문에 핵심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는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자산입니다. 특허는 기술 혁신에 대한 보상인 동시에 시장에서의 독점적 지위를 보장하며 결과적으로 기업의 상업적 성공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투자 관점에서도 특허 포트폴리오의 강점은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단순히 특허의 양뿐만 아니라 핵심 기술을 보호하는 특허의 질과 범위, 그리고 경쟁사들의 특허를 회피할 수 있는 우회 기술 보유 여부 등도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AI workload에 최적화된 회로 설계 특허나 전력 효율을 극대화하는 패키징 기술, 특허 등은 해당 기업이 얼마나 깊이 있는 기술적 우위를 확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또한 국제 특허 출원 여부는 글로벌 시장 진출 가능성과 해외 경쟁사로부터의 기술 보호 역량을 가늠하는 척도가 됩니다. AI 반도체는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해야 하는 영역이므로 해외 주요 시장에서의 특허 확보는 기업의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핵심 전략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사 일 현재 리벨리온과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아이피오는 한국 AI 반도체 산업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들의 성공은 단순히 개별 기업의 성과를 넘어 한국이 글로벌 AI 반도체 시장에서 중요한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이 두 기업의 상반된 전략과 주요 주주들의 지분 가치를 면밀히 분석하시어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제시된 독창적인 주장들, 즉 리벨리온의 파트너십 기반 생태계 구축 모델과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글로벌 빅테크 엠 앤 에이를 통한 exit 전략 다변화가 향후 AI 반도체 스타트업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형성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두 가지 비즈니스 모델은 기존의 AI 반도체 산업의 진입 장벽을 허물고 스타트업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의 AI 반도체 산업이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이들 기업의 성장을 지속적으로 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